창업을 해보고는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기계는 알아봤는데 막상 팔 생각하니 불안하네요.
장사 경험도 없고 실패할까 무섭습니다.
혹시 지금 이런 고민 중이신가요? 장사를 시작해보려는 마음은 있지만 경험은 없고 기계는 낯설고 투자금은 최소로 줄이고 싶은 분들. 요즘 같은 시대엔 잘못된 선택 하나로 금전적 손해는 물론 자신감까지 잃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상담을 하면서 자리까지 다 알아봤는데 어떻게 운영해야 할지 몰라 그냥 포기한 사례, 또 기계를 샀는데 막상 에이에스가 되지 않아서 그냥 세워만 두신 분 한둘이 아닙니다. 혼자 하려다 실패한 초보 창업자들의 전형적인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계, 반죽, 에이에스까지 하나로 연결된 창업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막연했던 창업의 그림이 명확한 실행 계획으로 바뀌실 겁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던 분들, 지금부터 설명드릴 시스템과 제품들 한 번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땅콩빵입니다. 요즘 전통시장이나 상가, 팝업 스토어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게 바로 이 땅콩빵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맛인데 에스엔에스에서도 추억 간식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어요. 비주얼도 이쁘고 고소한 향 덕분에 주변 사람들의 발길을 멈추게 합니다. 조작은 간단하고 회전율이 빠릅니다. 초보자도 하루면 완전히 숙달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기계는 수동기계 이십팔 구, 오십 구 두 종류 있고 일 년 무상 에이에스가 포함되어 있어서 리스크 없이 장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안정적인 매출을 만드는 베스트 아이템, 바로 땅콩빵입니다. 두 번째는 델리만주입니다. 델리만주는 한때 지하철 간식의 대명사였죠. 이거 들고 지하철 타면 옆 사람 것도 사야 되는 거 아니냐는 밈이 생길 정도로 대중적인 간식이었습니다. 옥수수 모양의 반죽 안에 카스타드 크림이 들어가 있어 겉은 고소하고 속은 부드럽습니다. 푹신한 식감과 익숙한 단맛으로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좋아합니다. 특히 한입 크기로 먹기 편하고 손에 잘 묻지 않아서 길거리 판매나 테이크아웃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기계는 자동기계 삼 종, 수동기계 사 종이 있으며 모든 기계는 일 년 무상 에이에스가 제공됩니다. 재료 소모가 적고 필링만 바꿔도 메뉴 구성이 쉬워서 소자본 창업자분들이 단일 품목으로 안정적인 매출을 만들기에 딱 좋은 아이템이 바로 델리만주입니다. 세 번째는 호두과자입니다. 호두과자는 계절을 많이 타지 않고 언제든지 꾸준히 찾는 단골 메뉴입니다. 속에는 호두 알갱이와 팥, 크림을 기본으로 넣고 요즘에는 앙버터, 치즈, 우유크림 등 다양한 필링을 더해 메뉴 차별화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식감.
구워질 때 퍼지는 고소하고 달콤한 향은 자연스럽게 고객의 발길을 멈추게 만듭니다. 기계는 자동기계 한 개, 수동기계 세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매장 규모나 방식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하실 수 있고 모든 기계는 일 년 무상 에이에스가 제공됩니다. 재료 조합의 확장성, 조작의 간편함, 단골 유입률, 이 모든 요소가 잘 갖춰진 소자본 창업 아이템 호두과자입니다. 네 번째는 커피콩빵입니다. 커피콩빵은 모양부터 눈길을 끕니다. 진짜 커피콩처럼 생긴 비주얼 덕분에 지나가는 손님도 이건 뭐지? 하고 멈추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요즘은 커피 전문점에서도 함께 판매되면서 디저트 겸 사이드 메뉴로 자리 잡고 있는 제품입니다. 반죽은 플레인, 커피향 반죽 두 가지 중 선택하실 수 있고 따로 재료를 준비할 필요 없이 반죽만 주문하시면 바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기계는 자동기계 두 개, 수동기계 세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운영 방식이나 점포 형태에 따라 선택하실 수 있고 모든 기계는 물론 일 년 무상 에이에스가 지원됩니다. 특이한 비주얼, 단순한 운영구조, 가벼운 창업 비용, 디저트지만 가장 존재감 있는 아이템 커피콩빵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땅콩빵, 델리만주, 호두과자, 커피콩빵 외에도 저희는 와플, 타이야끼, 팬케이크 등 다양한 간식 제품의 기계와 반죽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자체 반죽 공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삼십 년 전통의 검증된 최적의 레시피로 제조된 반죽을 냉동 상태로 주기적으로 공급해드립니다. 수작업 필요 없이 녹여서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 해썹 인증을 받은 제조 공장에서 위생적인 환경 아래 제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운영자는 제품 제조보다는 판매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몰드 주문 제작이 가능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다 비슷비슷한 모양인데 우리만의 디자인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몰드 주문 제작 시스템입니다. 인기 캐릭터, 브랜드 로고, 지역 상징 모양, 원하시는 다양한 디자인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오십 건 이상의 몰드 제작 사례가 있으며 에스엔에스 바이럴, 고객 반응, 브랜딩 효과 모두 확인된 기능입니다. 이건 단순한 장사가 아닌 고객의 기억에 남는 브랜드화 전략입니다. 저희는 기계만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장사를 망설이지 않게 만드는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제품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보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